안녕하세요, 더로그 열쓰입니다. 갤럭시 S20 울트라 배터리 테스트 진행해 볼게요. 얘 5000mAh 배터리 탑재됐어요. 대용량인 만큼 타임도 길겠죠. 참고로 갤럭시 S20, 20 플러스 배터리 용량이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타임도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라고 준비한 테스트니까 너무 맹목적으로 믿지 마시고요. 유튜브 재생하면 저 정도 가는구나 정도로만 알아주세요. 지금까지와 테스트 방법은 동일하고요. 밝기, 유튜브 재생 다 똑같습니다. 1분 1초 아까우니까 바로 진행하죠. 가시죠. 자, 테스트 전에 초기 설정 확인하고 갈게요. 와이파이 볼륨은 플레이하고 중간으로 맞출 거예요. 그리고 자동회전 위치 정보만 켜져 있고 나머지는 다 비활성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밝기는 최적화 밝기, 즉 자동 밝기는 꺼져 있고요. 300니트 값으로 맞춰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최대 밝기가 아니죠. 그리고 유튜브 외에 실행되고 있는 앱 없습니다. 플레이하고 시작할게요. 볼륨 가운데로 맞췄고요.
5G 기존 모델과 비교해서 디자인, 크기, 기능, 퍼포먼스 가장 큰 차이점을 꼽으라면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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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하나, 둘, 셋.
그리고 여기 뜨는 대부분의
안 씻고 바로 왔어요. 배터리 테스트가 끝난 지 하루가 <laughs> 지난 것 같은데 여기 수염. 이제 배터리 테스트 끝나가지고 촬영을 바로 못하겠어요. 체력이 안 따라주네. 어떤 분들이 야, 그 몇 시간 지났다고 수염이 그렇게 기냐, 사람이 있냐, 동물 아니야. 그래서 만 하루를 더 쉬다가 와서 몰골이 좀. 여튼 정리해보면 갤럭시 S20 울트라 장장 한 13시간 이상 플레이 타임을 가졌습니다. 매 시간마다 7에서 한 9% 정도는 왔다 갔다 하면서 일정하게 소모는 됐어요. 한 5%를 남겨놓고 똑같이 절전 모드에 진입했고요. 5% 남짓 타임에서는 꽤 오래 갔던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지금 나가는 자료를 통해서 이전 모델들 300니트 밝기값, 유튜브 플레이라는 동일한 조건에서 얼마만큼 플레이 타임을 가졌는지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준비한 테스트는 여기까지고요. 이거 뭐가 났네?
다음 테스트 해봅죠. 지금까지 더로그 열쓰였습니다. Bye! 안녕하세요, 더로그 열쓰입니다. 오늘은 야, 또 난리 났네. 아, 뭐, 어쭈? 야, 강남구청.